허허, 요런 일이 있네. 와, 다 물러나왔다.
걸려, 걸려. 여기 안 걸린 거 아니에요. 한 마리씩 담아야 돼요.
낚싯대 부러지겠다, 낚싯대. 야, 이거 씨알이 좋으니까. 형 올리고 있어? 올리고 있어?
여기 기다렸어, 마지막.
저쪽 있는 낚싯대는 하이브리드 조로 2 인터라인 때. 요거는 2 가이드 360. 요것도 360. 지금 열기 씨알 한 30 정도 되는 게 완전히 줄을 다 탔습니다.
아, 여기 다 올랐다, 여기는. 여기는 다 올랐어. 거기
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나. 이야, 이야, 이야. 이거 뭔 일이냐, 뭔 일. 우와.
빼지 마, 빼지 마, 빼지 마. 다 올리시오, 올려.
우와.
빼지 마시오. 다 올려, 사장님. 빼지 말라니까.
이야. 이게 뭔 일이냐, 이거. 열기 씨알이 뭐 한 30 정도 되는 것 같다.
들어갈 길로 잡아. 아, 그거 놓지 마. 아이, 그거 다 같이 잡아, 방금 여기 잡아.
한 줄, 한 줄. 빼지 말라니까 왜 뺐어?
빼지 마, 빼지 마!
<laughs>
아, 빼지 말라니까 거기 안 타면요, 진짜. 빼면이. 아이,
이야, 멋지다, 멋져. 네, 또 한번 들어봐요.
말라니까.
와. 열기 낚시의 참맛을 한번 느껴보세요. 거의 전체적으로 30여 쪽 저쪽 되는 열기, 대왕 열기가 완전히 거의 뭐 한 90% 이상 바늘마다 다 물고 올라왔습니다, 이번에. 다시 한번 들어가 가지고 그 입질하는 영상부터 거기에 올라오는 것까지, 예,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야, 난리가 아니야, 난리가 아니야. 낚싯대가 전부 다 그냥 완전히 춤을 추네.
자, 한두 바퀴 감아놓으면 돼요.
와, 허허, 난리 났다, 난리 나.
아니, 앞쪽에 없는 거 봐요, 앞쪽에, 고기.
오네, 오네, 와.
그러면 앞으로 들어가니까 뒤로 다 올 겁니다, 전체적으로.
허허. 이야, 이게 뭔 일이냐, 뭔 일이야.
사진 좀 찍읍시다, 다들이. 여기는 뻘밭이 아니고
우와, 이 열기가 이거 완전 대왕 열기가 그냥 춤을 춘다, 춤을 춰. 우와, 열기 씨알 봐라, 씨알. 우리 조사님 어디서 오셨어요?
<laughs> 서울이었어요.
<laughs> 재밌어요?
네, 재밌어요.
<laughs> 요 낭탕낭탕한 낚싯대가 뭐 이렇게 힘도 좋고 예민하고 좋을까? 이런 떼고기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이런 대왕열기 만나기가.
적당히 물었으면 올려. 안 물어 이제. 에헤이, 저 쓸데없는 전갱이가 또 물었네.
자, 올린 사람들은 철수 준비할게요.
사람들 가지고 겨울에 고기 살이 물렸다 먹어야 맛이 없대요.
이야, 오늘 완전 대박이야, 완전 대박. 한 5마리 물었나? 시원해. <laughs> 요런 왕열기 구경했습니까? 와, 이게 뭔 일이냐? 거기에다가 요런 광어까지, 우럭까지, 우럭도 한 5자도 저기 한 마리 숨어 있고, 쏨뱅이.
누가 여러분 섞어버려. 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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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예 발로 밥을 깨라 그러고 위에다 여름을 섞으라고. 그렇게 발로 이렇게 말고 왔다. 왜 그래요?
이야.
그래요.